자, 포맥스 이십 티 가공하고 있습니다. 이십 티 포맥스 이십 티 네 번에 걸쳐서 자를 거예요. 저희가 이게 길이가 두꺼운 걸 쓰면 또 너무 둔탁하게 표현이 돼서 네 번에 나서, 나눠서 자를 거고, 자, 이렇게 분판해서 분판해서 이제 현장에서 부착할 수 있게 저희가 잘라 드립니다. 아무래도 네 번에서 나누는 그 적층 표시가 나긴 나는데, 이렇게 좀 그래도 정밀하게 가공하려면 이렇게 가공을 해드려야 됩니다. 자, 가공이 끝났습니다. 가공 끝났습니다. 이렇게 중간을 나눠서 가공을 해드렸고, 자, 피씨 있는 곳도 이렇게 나눠서 해드렸습니다. 저기 비상, 비상 저것도 나눠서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공이 끝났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벽면, 벽면에 붙이시면 돼, 끝나는 거예요. 예, 포맥스 이십 티라 무거워서 시공할 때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